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은나무입니다. 그동안 영상을 업데이트 못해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제 외부 일을 마치고 화원으로 들어왔으니까 자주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많이 기다리신 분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은 야생 보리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들이 있는데요. 제가 살던 지역에서는 꼴통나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지역에서는 바리똥나무라고 하더라고요. 흔히들 야생보리수라고 많이 부르시길래 저도 야생보리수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야생보리수는 작년에 삽목을 해서 올해 이 년 차입니다. 그런데도 키가 많이 자란 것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네요. 이제 삼 년 차부터는 굉장히 속성으로 자라거든요. 화분에서는 굉장히 속성으로 자라기 때문에 자주 좀 손질을 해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어, 추위에 강해서 전국 어디든 노지 활동이 가능하고요. 삽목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잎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열매가 빨갛게 달려 있으면 어, 상품성이 있겠다 싶어서 제가 삽목을 하여서 번식을 해 보았습니다. 이 나무는 삽목한 지 삼 년 되었는데요. 이 년 차까지는 외줄기로 자라다가 삼 년 시작되는 봄에 줄기를 한번 잘라주면 이렇게 장가지가 나와서 이런 모양이 됩니다. 지난 유월 말에 철사거리를 해보았는데요. 다른 나무에 비해서 이 나무는 줄기와 가지가 많이 딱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굵은 철사를 써줘야만이 원하는 라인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팔월 달에 제가 장가지를 좀 더 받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한번 했습니다. 예, 팔월 달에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다음에 예, 꽃과 열매를 볼 수가 없습니다. 보통 칠, 팔월 달에 하부나, 그러니까 내년 봄에 필 꽃과 열, 꽃을 다는 시기인데 그때 가지치기를 해버렸으니까 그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꽃을 다는 시기에 새 순이 나오죠. 예, 늦게 이제 구월 달 정도 되면 순이 나와서 자라겠죠. 그러니까 하분화 시기가 지나갔기 때문에 예, 꽃을 달지 못합니다. 제가 이제 장가지를 받기 위해서 꽃을 포기하고 잘랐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장가지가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모양을 잡기 전에 소재 상태인데요. 여기서 계속 가져다가 제가 모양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하나 둘 모양을 잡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예, 조금 전에 그 소재들을 다양한 형태로 모양을 잡았습니다. 오월달 정도 돼서 제가 순이 나와서 한번 잘랐거든요. 또 이 차 순이 나와서 이만큼 자랐습니다. 지금 한 칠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많이 자랐죠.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빨리 자라는 나무입니다.
이 가지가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줄기가 벌써 예, 파고듭니다. 철사가 파고들고 있어서 급한 대로 좀 늦었지만 예, 철사를 풀어주고 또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철사를 다 풀었는데요. 올해 이 나무는 열매가 없습니다. 작년 하분화 시기 팔월 달에 잘랐기 때문에 그 이후에 순이 나왔죠. 그래서 열매가 없는데요. 올해는 이제 꽃을 달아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이 삼각 그 분재 형태를 갖춘 상태에서 열매가 이 삼각형 안으로 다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대로 두면은 가지 끝쪽으로 열매가 다 달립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안쪽으로 열매를 많이 달기 위해서 그 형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열매를 많이 달기 위해서 원하는 길이에서 이제 가지를 부지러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지를 부지러 주면은 많이 부지러지면 이 가지가 죽거든요. 그 위에 것만, 예, 위에 것만 한 면만 딱 부지러지게 해주면은 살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이란 힘이 가다가 이 꺾어진 부분에서 한 칠십 내지 팔십이 힘이 끝에 몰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끝쪽으로 열매가 많이 들어가기보다는 안쪽으로 하분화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분지에서 모과나무라든지 이런 나무들 열매를 안쪽으로 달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뭐 안쪽에도 열매가 좀 달리긴 하지만, 많이 달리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안쪽으로 많이 열매를 쫓아보내기 위해서 예, 이렇게 가지를 꺾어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끝이 잘려버리면 또 죽어버리면은 이 차 순이 또 나오거든요. 나무가 아직 휴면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또 이 차 순이 나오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 또 어, 꽃을 달지 못하죠. 왜 그러냐면은 꽃을 달아야 되는데 예, 새 순이 나와서 그 성장하는데 치중을 해버리기 때문에 하분화가 되지 않고 예, 이 차 순으로 그냥 예, 가버립니다. 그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나무가 그 예입니다. 지난 팔월 화분화 시기 때 가지를 다 꺾어 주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죽었습니다. 이 가지가 죽게 되면은 생장점이 없어지기 때문에 아직 나무가 휴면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 끝에 힘이 몰림으로 이 차 순이 나오죠. 이 차 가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하분화 시기 이후에 새로 나왔기 때문에 예, 꽃과 열매를 볼 수 없는 가지가 되겠습니다. 근데 밑에 만지는 이 가지는 예, 살아있죠. 꺾인 부분. 하분화 시기 때 꺾어 주었기 때문에 안쪽으로 열매가 예, 많이 달렸을 것입니다. 이제 낮과 밤 기온차가 심하면 나무들이 계절을 인지하고 이제 휴면에 들어갈 준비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가을을 완전 인지했을 때 이렇게 잘라주면 이 차 순이 나오질 않습니다.
예, 요즘에 잘라주면 이 차 순이 안 나오죠. 이렇게 해서 가지를 꺾어 주었던 가지들을 다 정리하면 열매를 안쪽으로 예, 많이 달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예, 좀 끝쪽에 있어서 물이 예, 충분히 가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서 잎을 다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 차 순을 또 틔웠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여름에 꽃을 달았던 그 하분화 시기 때 꽃을 달았던 것들이 잎눈으로 바뀌어서 다 이렇게 나와 버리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봄에 꽃을 볼 수 없다는 것을 예, 우리가 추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 관리를 아주 잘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어, 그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 제가 가지를 지난 팔월에 다 이렇게 부지러 주었습니다. 그것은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열매를 안쪽으로 많이 달아서 예, 감상하기 위해서이죠. 네, 이 나무는 작년에 좀 가지가 어우러져 있어서 가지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한 나무를 안 했는데 틀림없이 이렇게 열매가 들어왔죠. 그리고 이월에 모양을 잡을 때 같이 잡았던 나무입니다. 지금은 나무가 계절을 인지하고 물을 내리는 시기라서 제가 잎을 다 따버립니다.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매 위주로 이 양분을 보내다 보니까 장가지들이 많이 나오질 못했는데요. 그래도 장가지가 몇 가지 있습니다. 열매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 장가지를 철사를 감아서 또 좀 가지 양을 보태줘야 되겠죠. 네, 이런 모습이 됩니다. 가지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 열매를 달면은 괜찮겠죠. 소품으로 아주 작게, 이건 좀 키가 큰데요. 좀 작게 예쁘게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아, 이런 행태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가지를 꺾어주고 또 좀 설명을 오래 드렸습니다. 미처 제가 모양을 잡지 못한 소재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열 분에게 키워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한 방법대로 댓글로 순서대로 열 분 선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그 열 분에 해당하는 분들은 제가 닉네임을 적어 놓겠습니다. 꼭 확인하십시오. 앞전에 화분도 어, 찜을 하셨는데 확인을 하지 않으셔가지고 한 분이 못 받고 계시거든요. 어, 그런 일이 없도록 내가 의사 표현을 했으면 꼭 받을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내 닉네임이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있으시다면 제 전화번호에 주소와 닉네임 좀 알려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예, 택배는 착불입니다. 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예, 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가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는 담주 공방인데요. 그동안 담주 선생님께서 취미 활동하시던 공간입니다. 근데 너무 넓어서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해서 힘에 부치신다고 이 공간 한 칸을 에, keeping을 좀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혹시 야생화 keeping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담주 선생님께 직접 전화를 주시면 예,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꼭 한번 keeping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담주 선생님께 통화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